안녕하세요. 세상소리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요한 사건과 이슈들을 전해드립니다. 국내외의 다양한 관점을 통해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현대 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전달할 것입니다.
핵전쟁 발발 위협하는 북한 김정은 정권은 평화 통일 의지가 있나. 아니면 정권 유지하기 위해 북한 공산주의 체제를 이용해 북한 주민을 볼모로 삼고 있나. 스위스 유학까지 했던 서방 사회나 문화에 밝은 그가 북한의 젊은 통치자로 등장하자 국제사회가 가진 호기심은 적지 않았다. 정권 초기 국제사회에서 한동안 왕따 당하던 김정은 정권이 생존을 위해 선택한 수단은 핵무력화였다. 핵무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던 정권 초기에는 호기심 대상이었을 뿐이다. 폐쇄된 북한 사회가 국제사회에 문호를 개방하지 않냐는 기대심도 컸다. 마침 김대중 전 대통령이나 노무현 전 대통령의 대북 정책을 이어받은 문재인 전 정부 시절 대북 관계는 우호적으로 급진전했다. 민간 교류도 급속도로 높아져 평양 다녀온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눈에 띄던 시절이 있었다. 트럼프와 몇 차례 정상회담을 통해 국제사회에 데뷔하게 된 김정은을 만나려는 국제사회 지도자들이 부쩍 늘어나던 시절이었다. 심지어 시진핑, 푸틴 정상회담에 이어 외국 정상들과 회동이 본물을 트던 때다. 일본의 아베 수상까지 정상회담을 추진하려 했다가 하노이 회담 결렬로 무산되었을 정도다. 하노이 회담이 결렬되고 윤석열 정부 들어서자 남북 관계는 급속하게 내리막길을 걸었다. 김정은의 고도화된 핵무기 개발과 중장거리 미사일 시험으로 미국과 한국과의 관계도 급냉해졌다. 군사적 위협을 느낀 윤 정부 때 설상가상으로 유럽 전쟁으로 공산권과 자유권 국가들 간의 이념적 대립이 심화되자 남북관계 또한 회복하기 어려운 모습으로 빠지고 있다. 북중러 공산권 대 한미일 자유권 대립 구도는 중국의 패권주의를 겨냥해 인도태평양 국가연대에서부터 아시아태평양 연대로 확대되며 가치 공유를 기반으로 경제안보군사 동맹이 강화되는 국제사회이다. 코로나19 여파에다 핵무기 개발 고집하는 북한의 고립은 심화되었다. 남북관계 급속 냉각에 비춰 남북 신뢰가 6.25 전쟁 영향이 크다. 거기에 공산주의 북한이 통일한다며 자유국가 남한을 침략했던 역사에 상처 회복은 더딜 수밖에 없다. 전쟁이 없는 나라들에 비춰 그래도 남북 관계에 대해 새로운 시각과 역사적 조명 움직임도 있다.
왜 남북은 이렇게 오랫동안 분단해야 하나? 강대국 영향 때문인가? 남북 스스로 통일할 의지나 가능성이 없나? 북한이 공산주의 체제를 포기하고 국제사회 구성원으로서 왜 활동하지 못하나? 미국 위주의 국제사회 구도를 이탈하려는 중국, 러시아, 이란 등 다극화 국제질서 영향 때문일 수도 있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 노력에도 불구하고 남북관계는 원점으로 돌아간 데다 코로나19 폐쇄로 북한 주민들 삶이 말이 아닐 정도로 악화되고 있다는 소식이다. 그럼에도 여전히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는 핵무력 개발에 국력을 소비하는 김정은, 제대로 된 지도자가 맞나 등등 북한을 바라보는 의심의 눈초리이다. 고려 말 원나라 속국 시절 알려졌던 평양발 소교 한편으로 남북 관계를 살펴보는 재미가 쏠쏠하다. 현실 사정에 맞나 하는 문제는 차치하더라도 한반도엔 꽤 오래된 남북 정서가 남아있다는 대목이다. 무의미하지 않을 대목은 북쪽 평양과 남쪽 서울에 관한 일이어서다. 당시 서울은 고려 때라 개경이고 개경은 삼국시대 이후부터 남북 관계 축에서 정치적, 군사적 각축장이었다. 통일 고려에서도 마찬가지였고 조선도 지금도 거의 대동소이하지 않나 싶다. 그 소교는 서경별곡이다. 그 내용은 이렇다. 서경이 서울이지만 다시 보수한 작은 성의 수도로 이를 사랑합니다. 임을 이별하기보다 저를 사랑해주면 차라리 내 고장 서울과 길쌈하던 배를 버리고서라도 울면서 따라가겠습니다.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임과 헤어져 홀로 천년을 살아간들 임을 사랑하고 믿는 마음이야 끊어지고 변할 리 있겠습니까? 사공아 대동강이 넓은 줄 몰라서 배를 대었느냐? 내 아내가 놀아난 줄도 모르고 혹은 내까짓 것이 주제넘은 줄도 모르고 다니는 배에 임을 태웠느냐? 사공아 내님은 배를 타면 대동강 건너편 꽃을 꺾을 것이다. 사면으로 된 고려 소교의 하나로 알려져 있다. 대학 후보와 시용향학보에 실려있지만 작자나 제작 동기는 알려져 있지 않다고 한다. 연마다 끝에 귀 두어렁성 두어령성 다링디리라는 후렴이 붙어있고 각연 첫행에 다질가라는 감탄하는 여음이 붙어있다. 화자는 여성으로 연인과 이별하는 슬픔을 노래한 서정가요이다. 박자가 맞추어진 다소 흥겨우면서도 한탄조의 후렴은 무슨 뜻일까? 흥을 돋기 위한 단순한 후렴인가?
서울, 작은 성의 수도, 구슬, 끈, 대동강, 사공, 사공의 아내, 배, 건너편 꽃 등은 무엇을 가리키며 어떤 정서가 여기에 담겨져 있을까? 서경별곡은 평양 출신의 한과 서글픔, 그리움이 잘 나타난 열정적인 사랑의 시이다. 첫 연은 이별하고 싶지 않지만 이별을 고하는 임에게 헤어지는 아픔과 원망과 불신이 가득하다. 둘째 연은 끊임없는 사랑과 믿음을 맹세하며 믿어주기를 임에게 반어적으로 호소하고 있다. 마지막 연은 사공이 배를 대어 떠나는 임에 대한 간절한 애정이 담겨 있다. 달리 보면 서경은 고려 때 옛 평양 이름이고 고구려의 수도를 의미한다. 고려 때 서경은 개경에 비해 작은 성의 수도로 개경 지배 세력과 갈등과 충돌을 반복해온 북방의 또 다른 서울이었다. 북방이라면 고구려를 향한 고려의 꿈이 담겨 있다. 이 고구려 서울 평양이 당나라 때문에 멸망하고 거의 폐허로 방치되어 있던 통일 신라 국경 변방이었다. 고려 때 다시 보수되어 개경의 작은 성, 즉 서경으로 다시 태어났으니 이를 사랑하는 북방계 평양 사람들의 심정은 견주기 어려울 정도다. 하지만 고려 수도인 개경이 서경과 이별을 해야 한다고 하니 슬퍼 어찌할 줄 모르겠노라. 하지만 그대의 사랑만 있다면 내 고향 서경을 버리고라도 울면서 그대를 따라 나서겠노라. 은유를 살펴보면 서경인은 여인으로 개경인은 사랑하는 남성으로 의인화되어 있다. 이연의 끈으로 꿰어진 구슬은 한반도 북방계와 남방계 사이 정치 밀월관계를 상징하며 평양 출신들의 변함없는 충성을 상징한다. 여인의 믿음은 그대로인데 남정네의 믿음이 변하였으니 남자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여자는 변함없는 애정과 믿음을 보이며 맹세까지 한다. 서로의 애정과 믿음을 상징하는 구슬끈은 강하고 단단해 바위 위에 떨어져도 끊어지지 않을 정도이다. 바위는 이들의 애정을 시험하는 시련이다. 여성은 그대와 헤어지고 천년을 홀로 살아간들 나의 사랑과 믿음은 처음처럼 변하지 않을 보석인 것을 나를 경계하고 의심하다니요라고 간절하게 호소하고 있다. 북방 출신들을 믿지 못하는 남쪽 정서이다. 서경 출신들은 자신들을 믿지 못하는 고려 정부의 위선적 태도와 이중 정책을 비난하고 있다. 중국 중심 세력계 등 만주 북방 위협 때문에 군사 위주일 수밖에 없는 서경에 대한 의혹과 경계심이다. 고려 태조 이후 줄곧 개경의 정책이 되었다. 동시에 서경은 고구려 부흥을 상징하는 고려의 이상을 말해 서경인에 대한 애정은 동족의 의미에서 남다르다. 개경은 서경에 대한 모순된 감정이 중첩되어 있다. 서경인들은 고구려 천년이 변하지 않으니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를 믿고 개경 당신들은 변하지 말기를 간절히 바란다.
마지막 연은 언어에 실린 은유가 더욱 깊어 헤아리기 어렵다. 사공은 고려 조정에서 군사 위주 서경 세력과 대립하던 문민 출신 위주 동경 세력을 가리켜 보인다. 신라 수도 경주 서라벌을 고려 태조가 동경으로 불렀다. 서경대 동경은 한반도 중앙에 위치한, 달리 보면 그래도 개경은 한강 이북 예성강 일대라 평양에 가깝다. 사공이 신라계를 은유화한 대상인지는 확실하지 않다. 문학적 은유여서다. 매우 세밀한 배려 차원에서 정치적인 은유라 쉽게 그 의미를 추려낼 수도 없다. 사공이 배를 내어 임을 태워 대동강을 건너니 내가 주제가 넘구나. 사공, 너의 각시가 과욕을 부려 음탕하게 놀아나고 있는지도 모르고 내 남정네를 싣기 위해 대동강에 배를 띄웠으나 내 임은 대동강을 건너면 건너편 꽃을 꺾을 줄 너도 모를 것이다. 대동강, 배, 사공은 당시 고려 조정을 향한 섭섭함과 고려 조정을 쥐고 있는 신라계의 정체를 암시하는 은유들이다. 대동강은 서경과 개경을 갈라놓은 정치적이고 민족적인 경계선이다. 배는 이 두 경계선을 잇는 유일한 연락선이고 이 배를 움직이는 선주는 당시 고려 조정을 쥐고 있는 신라계이다. 개경과 서경을 잇는 연락선은 신라계가 소유하고 경영하고 있으며 서경 출신을 대동강 남쪽으로 실어나른다. 대동강이 넓은 줄 모르고 배를 대었느냐? 너무 넓게 생각하여 배를 대어 내 임을 태웠느냐? 개경과 서경이 그렇게 멀어 직접 개입을 하느냐? 경주 동경만큼 멀지는 않을 텐데 너희 색시가 음탕하여 질펀하게 부정을 하는 줄도 모르고 서경 문제에 그렇게 개입을 하느냐? 너의 집안이 썩고 부패하여 냄새가 나는데도 나의 일에만 몰두하고 나와 내 님을 이별시키느냐? 내 님은 너의 편도 아니니 조심을 하거라. 내가 실어 건너간 내 님은 대동강 건너 편 꽃을 꺾을 것이다. 서경별곡에 나타난 정서는 온유함과 낭만이 시 전체를 압도하고 있지만 그 정치적인 예지는 날카롭다. 서양의 시에서도 찾기 힘든 은유의 극치이다. 비슷한 시기에 정석가 소교 또한 정치적인 은유가 가득한 시이지만 열정보다 이성과 지성에 호소하며 현실을 살아가는 지혜를 가르친다. 정석가는 서경별곡의 정서를 뒤집는 은유로 가득 차 있다. 작자 미상이지만 신라계로 추정된다. 두 소교에 들어있는 남북 정서가 고려 말대 일이다.
안녕하세요. 세상소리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요한 사건과 이슈들을 전해드립니다. 국내외의 다양한 관점을 통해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현대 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전달할 것입니다.